돌고 돌아 카포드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향기가 좋다는 돌돌카. 빅뱅 대성이 출연하는 집대성에 소개된 카포드 캡슐 세제예요. 가루 타입이 아니기 때문에 가루가 남을 일이 없어요. 실내에서 건조해도 꿉꿉한 냄새가 없도록 해주는 실내 건조 캡슐 세제인데요.
2024년
돌고 돌아 카포드라니 얼마나 향기가 좋길래 궁금했는데 시그니처 향기라는 카포드 캡슐 세제 이름만큼 역시나 향이 좋더라고요. 향기는 물론이고 초고농축 8배 세정력으로 99%의 탈취력까지 있는데요. 수용성 액체 타입으로 캡슐 형태이니 사용하기가 너무나 편리해요. 카포드 실내 건조 캡슐 세제 듀얼 코어입니다. 카포드 하나를 던져주기만 하면 가루 날림이 없이 바로 세탁이 가능합니다. 실내 건조, 탈취, 섬유유연 세탁 기능 4가지 기능이 있는 올인원 캡슐 세제예요. 지금 이벤트 중이라 체험팩과 제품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햇볕에 말린 듯한 상쾌한 카포드 향을 남겨주는 세제인데요. 스마트 효소와 함께 8배 초고농축으로 강력한 세척력이 있고 향 지속력 테스트 결과 28일까지 향이 감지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20종 유해물질이 무첨가되어 있고요. 피부 자극 테스트도 완료한 제품이에요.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안심세제이네요. 20가지 유해물질 무첨가 참고하시고요. 형광 증백제가 함유되지 않은 세제예요. 빈 세탁조에 캡슐 세제를 먼저 넣어주고요. 빨랫감을 넣어주고 빨래를 시작합니다. 캡슐 1개는 7kg 이하, 캡슐 2개는 7kg 이상을 사용하면 되고요. 수용성 필름으로 빠르게 녹아 가루가 남을 일이 없어요. 수용성이어서 가루 날림이 없고 휴대하기가 너무 편하네요. 향기 지속력도 좋고 세척력도 좋으니 일석이조인 제품입니다. 탈취율이 99%여서 실내 건조 후에도 꿉꿉한 냄새가 없더라고요.
있는 건데요. 공소장에. 검찰이 그러면 증인의 진술에 반해서 공소장에 이렇게 쓴 것입니까?
햇볕에 말린 듯한 사용감으로 실내 건조하기 좋은 카포드 캡슐 세제, 실내 건조를 자주 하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가루 타입 사용하다 보면 가루 날림이 있거나 세탁 후에 가루가 조금 남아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제품은 액체 타입이기 때문에 가루 날릴 일이 전혀 없고 가루가 남을 일도 전혀 없어요. 캡슐 타입이어서 컴팩트한 사이즈라는 게 좋고요. 그냥 던져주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나 편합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